아, 저는 저기 시흥시 장현동에 그 토지를 갖고 있어요.
네.
백이십육 다시 삼 번지요.
몇 평 정도 있으세요?
어, 그냥 백 평 조금 해요.
백 평.
<laughs>
네. 몇 년 정도 보유하셨어요?
음.
지금 이제 이월 말이면 삼 년 되거든요.
만 삼 년 되시고요.
네네.
경기도 시흥에 네, 백 평 정도 어, 보유를 하신 땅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전망이 궁금하시군요.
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이 지역은 어떨까요?
네, 어, 이쪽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이제 장현지구가 개발을 할 때 그 일대의 땅값이 한번 들썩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그 들썩하는 시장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
사실은 그때 그 시장에 갖고 있던 분들이 놓는 타이밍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땅 자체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들썩할 수 있는 시장 타이밍이 온다.
아,
음, 지금 곧 올 것이다. 왜냐하면 이 안쪽에 목감지구, 그러니까 광명지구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시흥지구가 원래 이기 신도시 개발 계획으로 들어갔다가 지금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이기 신도시 아시죠?
음, 네네네.
뭐, 어, 유일의 광교, 뭐 판교, 어, 이렇게 해서 수도권에 지금 열 곳, 어, 실제로 수도권에 열두 곳을 지정해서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못 움직였거든요.
그쵸? 음,
그 다음에 지금 삼 기 신도시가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에도 지금 편, 어, 편승해서 지금 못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게 삼 기 신도시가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고 나면 그 다음에 어, 이쪽 목감지구, 그죠? 광명 목감지구, 그 다음에 이쪽에 자, 이, 요쪽, 이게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있는 장현 투 정도 될 것 같아요. 장현지구가 다시 한번 움직여질 것 같다.
음.
이렇게 보기 때문에요.
어, 기다리면 되겠네요.
어, 조금 어, 단기 시장으로 보지 마시고 중장기 시장으로 봤을 때는 땅의 가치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이 땅의 가치로 봤을 때는 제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개별적 개발은 좀 어렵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국가나 지자체에서 수용 개발할 수 있는 구조로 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시청자님이 이 지역에 어떤 개발 호재가 불어서 바람이 불 때 땅값이 들썩할 때 이렇게 놓고 빠지셔야 돼요.
<laughs> 음,
들썩할 때 어, 어, 앞으로 더 오르겠는데 하고 계속 눌러놓고만 있으시면 나중에 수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네,
수용하면 조금 재미없으니까요. 들썩할 때 한 번 정도 갈아타 보시면 좋겠다. 그 시장 타이밍으로는 삼 년 정도 봅니다.
네.
그래서 최소한 삼 년 이상은 갖고 가셔야 된다.
어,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여기 이제 그 시흥 쪽이 뭐 택지 개발이나 저는 시화공단, 네, 이 근처 개발이 좀 많이 이루어진다고 알고 있고, 그리고 교통으로 봤을 때도 이 부분을 좀 많은 분, 많은 지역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교통망 호재가 있잖아요.
네. 네네네. 호재가 있죠. 네네네네네.
어, 긍정적인 투자 요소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어, 이 지역을 좀 새로운 관점에서 투자하기에도 적절한가요?
어, 지금 타이밍은 아니고요.
음,
어, 제가 말씀드렸던 들썩하는 어떤 토지 시장에 호재가 잠깐 발생했을 때 놓고 빠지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전체적으로 크게 봤을 때는 안쪽으로는 광명지구가 또 개발돼야 되고요.
네. 아,
그다음에 이 지역의 개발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지역은 생태 구간이 좀 어, 구간이 들어가고 그 주변에 어, 지금 논들을 개발한다면 국가나 지자체에서 수용 개발할 가능성이 많고요.
네. 음,
전체적으로 좀 큰 구조로 봤을 때는 지금 어, 송도 쪽에서 지금 바다가 매립되면서 개발되는 위주, 그다음에 어, 시흥 바로 밑쪽으로 보면 안산, 안산 바로 밑으로 보면 시화공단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송산그린시티가 엄청나게 지금 개발 구조에 지금 들어가기 직전에 지금 와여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땅의 시장으로는 이 시장으로는 어, 조금 중장기 시장으로 좀 봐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물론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일자리가 늘어나지 않는 시장에 지금 주택 가격이 뜨는 거는 정말 허수로 오르고 있는 거거든요.
아,
어, 예를 들자면 지금 어, 제가 볼 때 지금 수도권에서 일자리가 안 늘어나고 있는 양주 옥정이나 아니면 서쪽으로 보시면 어, 김포나 인천 검단 어, 위주, 그다음에 파주 운정지구 이런 지구 같은 경우 일자리는 안 늘어나는데 어, 풍선 효과에 의해서 지금 주택 가격이 뜨고 있는 이런 시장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음, 네.
어, 이런 시장 같은 경우는 풍선 효과, 즉 자금 유동성이 어딘가에서 막혔을 때는 다시 빠져버리는 이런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음,
마찬가지로 지금 시흥 어, 이 시, 시 자체로 볼 때도 주택시장이나 토지시장도 지금 서울 수도권에 좀 근접해 있다는 그 이유 때문에 지금 오른 시장이고요. 이 자체적으로는 일자리가 대기업들을 늘어나는 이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와중에 앞으로 늘어날 수 있는 주택수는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늘어남에 있어서 공급과 수요 구조로 봤을 때는 좀 중장기 시장 그 외에는 큰 이슈는 없는 이런 시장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